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연이틀 하락했습니다. 아, 코스피가 일 점 사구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이 아, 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미국 시장도 전일에 다우존스가 일 점 삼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팔칠, 나스닥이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시장을 마감을 했고요. 어, 현재 다행인 것은 지금 이제 유럽 시장이 진행이 좀 되고 있는데, 어제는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대부분 다 하락이었고 많게는 이 점 칠팔 퍼센트까지 하락한, 아, 시장이 있었는데, 오늘은 대체적으로 약보합권 수준에서 좀 반등을 하고 있다라는, 아, 부분이 눈에 좀 띄고요. 오늘 뭐 대만발, 대만발 그 하락에 의해서 이 대만 가권 지수가 장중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 근데 어쨌든 뭐 아, 마이너스 사 점 일일 퍼센트까지 예, 하락폭을 좀 줄여주면서 그나마 음, 뭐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니케이를 제외한 이 중국 시장은 전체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이 대만 가권 지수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도 영향을 상당 부분 받은 부분이 좀 아쉬운 흐름이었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오늘 아, 우리 시장이 어쨌든 많이 밀린 상태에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나스닥 선물과 에스앤피 오백도 하락인 걸 보니까 오늘 잘못하면 미국 시장이 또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시장으로 봤을 때 지금 코스피가 이십이평선을 깨버렸거든요. 음, 가는 흐름에서, 잘 가는 흐름에서 다시 한번 눌렀, 눌러졌습니다. 지금 그렇다 보니까 오늘 뭐 음봉으로 장중에 꽤 밀려서 마이너스 뭐 이 퍼센트 이상 백, 삼천백사십 포인트까지 좀 밀렸다가 다행히 좀 반등이 나왔고, 다만 아직도 이십평선 복구를 좀 못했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번 하락했을 때, 어, 최근에 이십이평선 깨면서 밀리는 날들을 보면 연일 한 삼, 사일까지 이렇게 밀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음봉을 굉장히 세게 맞았는데 오늘. 해서 지수를 좀 판단하고 흐름을 어쨌든 뭐 예, 예단하기는 어렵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 어, 뭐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 어쨌든 육십이평선에서 지금 잡아줬긴 했는데요. 내일 시장에서 이어질 수 있을까? 어쨌든 이틀 남았거든요. 어, 그런 상황에서 과연 그 뭐 제대로 어, 흐름을 괜찮게 좀 이어갈 수 있을까? 뭐 우선은 그렇습니다. 오월 중요한 날이 있죠. 오월 십삼일 내일 옵션 만기입니다. 옵션 만기고요. 옵션 만기가 내일 지나가면 아마도, 어, 전체적으로 시장이 이 조금은 이 변동성 있는 흐름에서 반등을 좀 이어나가는, 에, 내일이 좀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봄직한 상황이다라는 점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아, 우선은요, 오늘 뭐 시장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가 참 안타깝지만 코스피도 오늘 외국인이 이조 칠천억 순매도했습니다. 오늘 어제 오늘 합쳐서 개인이 무려 육조 사천억 순매, 순매수를 했으니까요. 참 음, 돈 많으신 개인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좀 쓸어 담으셨고, 어, 기관이 일조 오천억 정도 순매도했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개별 종목에 집중해서 보기보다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시장입니다. 우선은 시장이 어떻게 흐름을 가져가느냐가 가장 첫 번째로 지켜봐야 될 핵심 포인트가 아니겠냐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 시장이 어쨌든 반등의 시그널은 아직 나오는 상태가 아니고 내일 옵션 만기가 지나가서야 비로소 방향을 좀 틀어, 틀 수 있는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됩니다. 조금만 더 지켜봐야 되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그 과정에서 뭐 이런 기사들이 간헐적으로 나오고 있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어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예측할 수 있는 올해 실적에 대한 이슈죠. 이런 부분들도 언급이 좀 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뭐 이런 시장의 눌림, 흐름이 정말 폭풍우가 지나가면 음, 적당한 시점에서 지지라인을 좀 잡아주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어, 추세가 깨졌습니다. 이십이 평선, 오십이 평선, 십이 평선. 기본적으로 이제 어, 상승 추세에서 가장 많이 봐야 되는 어떤 추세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음봉으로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 추세가 좀 깨졌고요. 현재 잘 가던 흐름에서 밀려버리면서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마감했기 때문에 내일 옵션 만기에 한 도지 정도 만들어주고 모레 금요일날 반등하는 양봉이 나오면서 추세를 좀 전환하는 흐름을 가져갔으면 하는 제 뇌피셜입니다만 그런 기대감이 좀 있고, 우선은 봤을 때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그간에 이 공매도가 시작되면서 어, 이 수급을 좀 본다면 외인의 수급은 여전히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오늘 십칠억 정도밖에 순매수가 안 나왔거든요. 다만 기관의 순매수는 여전히 이틀 연속 이어지고 있고요. 뭐 시장이 이렇게 밀려버리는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고 뭐 당연히 재간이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시장이 어려웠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겠나 판단하고 있고요. 어, 그런 상황에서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쨌든 시장의 반등이 어느 정도 선행이 되어야만 주가에 대한 흐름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어, 조금 아쉽지만 어, 어쨌든 뭐 오늘 정도 하락에서 어, 개별적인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수준의 그 현금 보유도 필요한 상황이 아니겠나 좀 생각이 됩니다.
물론 어, 그냥 현금으로 매수하셔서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오늘 이 정도 하락에는 내일쯤 되면 신용에 대한 이슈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지금 보면 증시자금이 이, 이게 지금 지수거든요. 이게 지수고, 어, 뭐 거래소 볼까요? 어, 지수는 지금 뭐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어, 예탁금은 변동성 있게 가져가고 있죠. 각 뭐 특별한 이슈 있는 종목들이 상장할 때마다 이렇게 예탁금은 음, 늘고 빠지고 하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신용융자입니다. 여전히 신용융자는 계속 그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어 뭐 계속 늘어난다 손치더라도 어쨌든 최근에 이 상황을 좀 본다면 어 신용융자의 거래소는 어 막 이십이조 정도 가까이 됩니다. 이십이조 정도 가까이 되는데 이십삼조 정도 수준으로 올라갔던 수준에서 시장이 빠지면서 그래도 꽤 많이 밀렸어요. 한 뭐 십조 가까이 빠진 흐름은 있죠. 십조 가까이 빠진 좀 흐름은 있고요. 조금 더 밀려야 되긴 합니다. 사실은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고 신용융자의 비율이 어쨌든 뭐 코스닥도 여전히, 이게 지금 코스닥과 코스피 합친 건데요. 여전히 뭐 융자가 크게 뭐 빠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이번 하락에서 반대매매가 뭐 빠르면 내일, 뭐 모레까지도 한 번 더 내일 만약에 밀리면 세게 한번 반대매매 나오면서 시장이 밀, 밀어버릴 에, 버릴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잘못해서 만약에 뭐 백이십이 평선까지 코스닥이 밀린다라든지, 아, 아니면 코스피가 이평선 상황 육십이 평선까지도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은 존재한다. 그 정도까지 밀어버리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개별적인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좀 기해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충분히 눌리고 확실히 지수로 틀어 올리는 방향성이 설정이 됐을 때야 비로소 어떤 흐름을 타고 다시 한번 반등의 어떤 기대감으로 가셔야 되는 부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참 어렵네요, 요즘 시장. 그리고 케미칼부터 보면요, 잘 어쨌든 간에 뭐 이런저런 이슈로 잘 갔던 갭으로 밀려 올라가면서 시장 흐름 반등이 괜찮았던 이 케미칼의 흐름도 오늘 다시 한번 삼백이평선 깨버리면서 삼 점 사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음, 눌려버렸고요. 뭐 이 시점에서 어떤 것을 설명해 드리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clears throat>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어, 제대로 된 상승은 나오지 못했죠. 일 분기 실적이 그렇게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렇다는 것은 어, 시장이 반등을 멈추고 하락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할 때 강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저는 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 생각이 좀 됩니다.
아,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매동 자체를 봤을 때도 외국인은 순매도로 계속 하고 있고, 뭐 기관은 사실은 뭐 기금 이 정도 파는 거는 뭐 일도 아니죠. 기관과 개인은 케미칼 편이라고 보고 있고, 이 외국인의 순매도가 중요한 하나의 시그널인데, 보시면 오늘도 케미칼에서는 씨에스증권에서 그리고 메, 메릴린치에서 매도가 나오면서 어, 안 좋은 뭐 흐름을 지금 가져가는 것이고, 아, 뭐 아쉽습니다만은 어떡하겠습니까? 뭐 이 메릴린치의 오늘 매도 여전히 좀 부담이 됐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메릴린치하고 이 씨에스증권에서 보통 씨에스증권과 메릴린치가, 특히 메릴린치는 단타로 잠깐 저점에 잡아서 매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증권사고, 씨에스는 최근에 제이피모건과 <clears throat> 함께 이 공매도의 창구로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오늘 흐름도 쉽지는 않았다. 대차를 보면 오늘 대차 거래는 상환이 좀 되면서 줄었죠. 공매도 비율은 여전히 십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거래량 대비해서 많은 비중이고요. 그만큼 아직은 더 공매도에 대한 음, 이슈는 지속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공매도가 시장이 눌릴 때 이렇게 음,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잖아요. 마침 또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아쉽게도 어, 시장이 하루 이틀 정도 반등이 나오다가 밀려버리는 바람에 아, 그런 부분들의 철퇴를 아주 제대로 맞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십오 퍼센트 가까이 매도가 나왔다. 아마도 이게 조금 더 지수가 밀릴 수도 있다는 것이 반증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내일 옵션 만기를 기점으로 어, 내일 좀 하방을 잡아주면서 반등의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면 최소한 이번 주까지는 더 이런 공매도를 통한 주가의 하방에 대한 압력이 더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우려스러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버티는 것만이, 어, 이 구간에서 버티는 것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어, 저는 생각이 좀 들고, 어, 신규 매수는 절대로 지금 어떤 종목이든지 할 타이밍은 아니다. 확실하게 좀 바닥을 다지는 걸 보고 들어가서 반등에 대한 그 상승분을 먹더라도, 조금 먹더라도 지금 상황에서는 함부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뭐 케미칼이 이러다 보니까 케미칼 우도 뭐 오늘 흐름을 깨버리고, 저는 한 십삼만 원만 넘어가면 케미칼 우도 굉장히 강하게 좀 한번 뜰 수 있는 흐름이 있을 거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계속 지켜봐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디스커버리도 재간이 없습니다. 오늘 이 점 삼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사실은 사면서 모아가도 될 만한 구간 오만 원에서 한 오만 오천 원 구간에 다시 진입했습니다. 다시 진입을 했고, 뭐 여전히 이렇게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 상황에서 어떤 이슈를 붙여서 실적이든 뭐든 시장의 반등에 대한 흐름이 이어지면서 뭔가 시그널 나온다면 충분히 좀 한번 틀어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괜히 계속 들어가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동은 좋지 않지만 그런 측면에서는 이 SK케미칼 디스커버리 그리고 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여전히 계속적인 리뷰를 하면서 타이밍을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여유와 어떤 인내가 필요한 시점이 아니냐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디스커버리가 십삼 퍼센트 가까이 공매도가 나왔어요. 아, 체결 대차거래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셋 중에서는 가장 어찌 보면 흐름 자체가 좀 불안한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좀 되고 좀 안타깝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오늘 시장이 워낙 이렇게 안 좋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 쉽지 않은 흐름이었고요. 또 대만에서 어, 아주 좀 음, 주가 자체가 많이 밀리는 어, 이런 흐름들이 나와주면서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예, 우리 시장도 더 밀렸다. 음, 지금 최근에 뭐 이 코로나가 또 대만에서 더 확산이 되고 티에스엠씨 반도체 관련이죠. 거기서도 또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엄청나게 뭐 어닝 쇼크 같은 느낌이었죠. 티에스엠씨가 사월 매출 대비해서 많이 밀려서 음, 그런 부분들이 우리 시장에 많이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공매도까지 지금 재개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정말 곡소리 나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케미칼 디스커버리 바이오사이언스에 관심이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잘 좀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워낙 뭐 시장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시장일수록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계속 하락만 있겠습니까? 분명히 아마 반등 나오는 시점에서는 좀 더 강한 반등으로서 삼천이백과 천, 어, 그 지점을 돌파하는 어떤 흐름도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아, 음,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쩐대리TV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분들 중에서 아직 유안타 증권을 저희 제휴를 아직 그 신청 안 하신 분들이라면 뭐 무료로 어, 저희가 아마 오월 이제 한 다음 주, 다다음 주 중으로 음, 전용 에이치티에스 화면을 제, 제공을 좀 드릴 예정입니다. 기존의 에이치티에스 화면하고 어, 뭐 제공해드리는 화면과 조금은 다른 부분이라 한번 써보실 수 있게 무료로 좀 어, 제휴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관련해서는 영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기존에 유안타 증권을 사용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라면 일오팔팔 이육공공으로 전화를 주셔가지고요. 어, 쩐대리로 제휴 변경 요청 드린다라고 말씀하시면 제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제휴 등록해 주셔가지고 후원해 주신다라고 좀 생각하고 응원해 주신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부탁 좀 드리겠고, 아울러서 이렇게 제휴 컨텐츠 등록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계좌 개설 앱 설치를 통해서 유안타 스마트 검색하시면 어플이 나오거든요. 설치 쭉 해주시는 마지막에 개설 확인을 통해서 이렇게 계좌 유치 정보 등록하기 클릭 부탁드리고 제휴 컨텐츠 눌러주시면 마지막 쩐대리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회해 주신 다음에 이 등록이 있습니다. 등록해 주시면 제휴가 됩니다. 어, 어쨌든 요즘 시장이 굉장히 좀 힘드네요. 힘들고 상당 부분 그 변곡점의 시점을 내일로 판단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옵션 만기가 지나고 나서 외국인들이 수급이 개선되어야만 저는 반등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내 시장도 그렇게 흐름을 좀 반등하면서 이어갈 수 있는지 여전히 영상으로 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유안타 스마트, 유안타 계좌 개설을 통한 쩐대리 유치자 정보 등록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